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2장 22절부터 32절까지입니다. 창세기 32장 22절부터 32절까지입니다. 이제 찾으신 성경 말씀을 의자 앞에 놓으시고 모두 일어나셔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니라. 이제 김태현 목사님 나오셔서 이름을 알려주소서 어찌하여 묻느냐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야곱이 밤에 하나님과 씨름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이름을 알려주옵소서 그렇게 부탁을 했는데 어찌하여 이름을 묻느냐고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설교하면서 좀 생각해 보니까요, 이름 좀 알려주세요 그러면 좀 알려주지, 그걸 또 안 알려주고 그래요. 모세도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서 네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에집트로 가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는 것은 좋은데 누가 보냈다고는 말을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름이 무엇입니까? 누가 보냈다 그럴까요? 그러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듣기가 어렵죠. 누가 보냈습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다. 이해가 잘 안 됩니다. 근데 히브리어로 보면 더 이해가 안 갑니다. 성경을 보면 볼수록 이해가 잘 될 것 같죠, 여러분? 더 이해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깊이 연구하면. 히브리어로는 나는 나다, 그렇게 대답한 겁니다. 그걸 이제 번역하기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그렇게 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 이름이 무엇이죠? 나는 나다. 곤란하죠. 그게 뭔 말입니까? 이름을 알려주셔서 뭘 그런 걸 물어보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안 가르쳐 주고 싶은 걸까요? 사실은 하나님을 아는 방법은 이름 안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 그 말씀입니다. 나는 하나님인데 나는 여호와야. 그거 안 것이 모세가 살아가는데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야곱이 하나님 이름이 여호와라고요? 나 알아요. 그것이 무슨 힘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름을 알려주지 않는 것은 나를 알고 싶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인생을 살면서 나와 함께 살아봐라. 그러면 네가 내가 누군 줄 알 것이다. 그래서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겁니다. 이 우리는 여러분이나 저를 포함한 겁니다. 그것이 아니고 이름 아는 사람이 다 될 것 같으면 신학자가 하나님을 제일 잘 알겠죠. 성경 연구가가 하나님 제일 잘 알겠죠. 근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목사가 제일 아는 것이 아닌 거 아시죠, 여러분? 하나님은 그분과 함께 살아본 사람만이 하나님은 이런 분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이름을 알려주셔서 그래 네가 나중에 알게 될 거다, 그렇게 하신 거죠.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도 조상의 하나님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모세도 아브라함의 하나님도 알고 이삭의 하나님도 알고 야곱의 하나님도 알아요. 근데 그거는 전부 다 자기 하나님이 아닌 겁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인 거죠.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이삭의 하나님을 알고 있는 겁니다. 근데 나의 하나님은, 그건 공부는 했지만 내가 겪는 하나님은 이제 내가 알아가야 되는 건데, 그렇게 하니까 부담스럽습니까? 나는 공부도 못하는데 이번에 또 잘 모르겠네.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 인생길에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죠. 신앙생활하고 교회 생활이 조금 달라요. 신앙생활하고, 저는 학교에 있으니까 학교 생활하고 좀 다릅니다. 교회에 와서 하는 것이 신앙생활하고 비슷한 거죠. 교회 와서 예배도 드리고 찬송도 하고 봉사도 하고 귀한 겁니다. 신앙생활의 일부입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은 교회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평생에 하는 것이죠. 아까 찬송 불렀죠. 내 평생에 가는 길 좋을 때도 있고 힘들 때도 많고, 그것이 신앙생활인 겁니다. 신앙생활은 내 평생 살아가면서 하는 것인데 그 인생 속에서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 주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배우고 나의 하나님으로 간증할 수 있게 되고 내 후손에게도 야, 성경 봐라 그것이 아니고 얘야, 나는 하나님과 함께 이렇게 살아왔다. 너희들도 그렇게 살기를 바란다. 이것이 신앙생활인 겁니다. 이 야곱도 아버지, 할아버지 신앙을 틀림없이 알죠. 많이 들었으니까. 그러나 48장에 가서, 창세기는 50장까지입니다. 48장에 가서 이야기하기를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하나님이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이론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까지 누구를? 나를 기르신 하나님입니다. 저는 남의 종교 경전을 잘 모르지만 그래도 몇 번 봤습니다. 이슬람 경전 있죠? 그걸 보니까 좋은 말이 많아요. 자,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저렇게 살아야 됩니다. 순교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교도라도 우리한테 들어온다 그러면 세금 받고 편들어주면 됩니다. 우리를 반대하는 사람은 죽이십시오. 그게 순교입니다. 그 종교로 봐서는 좋은 말입니다. 자, 또 다른 종교 경전 보니까 착하게 살자 그러대요. 부모님을 효도합시다. 친구한테 잘합시다. 그리고 가능하면 너무 이 세상에 매여 있지 말고 이 세상을 그냥 탈퇴하든지 그냥 넘어서 버리든지 잊어버리든지, 그렇게 너무 이 세상에 때묻지 말고 산에 가서 명상을 하든지 아니면 깊이 생각해서 자기를 발견하든지 그렇게 해요. 근데 기독교는 다른 것 같습니다. 성경 보면 야곱에게서 뭘 배웁니까? 야곱에게서 배울 게 없어요. 성경에도 보면 잠언에 좋은 말이 많습니다. 그러나 상당수가 그냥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한 이야기예요. 나는 이렇게 살았습니다. 사람 이야기입니다. 사람 이야기. 나는 이렇게 살았습니다. 누구하고 살았다고요? 저는 하나님과 함께 이렇게 살았습니다. 어려울 때도 많았습니다. 그때 주님이 도와주셨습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시편도 아까 우리가 같이 읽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렇게 하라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 어찌하여 나에게 대답을 하지 않습니까? 이게 성경이에요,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 고맙습니다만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어째서 이렇게 대적들이 나를 괴롭히는데 왜 기도해도 응답지 않습니까? 사람 이야기다 그 말입니다. 성경은 사람 이야기입니다. 근데 사람은 사람인데 하나님을 찾아가는 사람 이야기라는 거죠. 욥기는 어떻습니까? 욥기는 거기 무슨 교훈이 있습니까? 한마디로 의인이 고난을 당했는데 신앙생활 잘했다, 그 말이죠. 그러나 그 사람으로 봐서는 병들고 자식들 죽고 재산 다 잃어버리고 친구들한테 욕먹고 동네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고 그 이야기입니다. 그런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를 바르다고 말하지 않으면 나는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그게 욥기입니다. 하나님만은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 이야기인 거예요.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러니까 신앙은 답이 없습니다. 책에서 공부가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100사람이면 신앙이 다 달라요. 하나님은 한 분이지만. 그러면서 그분과 함께 살아가면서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깨달아가는 것이 신앙이다, 그 말씀입니다. 자, 우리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란 말을 하는데 아브라함의 하나님. 자, 아브라함이 좋습니까? 그 하나님이 좋습니까? 저는 저 자신도 모르게 아브라함의 하나님 그러면서 야, 아브라함 훌륭하다 그래요. 아브라함이 훌륭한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훌륭한 거죠. 자, 아브라함은 정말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할 만큼 놀라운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집을 떠나라, 직업을 떠나라, 고향을 떠나라, 네가 살고 있는 관습을 떠나라, 바벨론을 떠나라, 바벨론에서 저 총구석으로 이사가라. 너무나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자, 직장을 어떻게 떠나요? 어떻게 한국 땅을 떠나서 저기 오지로 이민을 갑니까? 미국으로 가면 몰라도. 바벨론에서 어떻게 글로 가요? 세계 문명의 발상지에서. 근데도 가거든요. 너무너무 대단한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설교 준비하면서 생각했어요. 아브라함 믿음 따르지 마세요. 너무 힘들고 곤란합니다. 아브라함은 또 아들도 바치라는 말을 듣습니다. 아브라함아, 네가 보니까 사랑하는 것이 있네. 나보다 너 더 사랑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네가 최고로 사랑하는 것, 아들을 불태워서 바쳐라. 곤란하죠? 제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바치지 마요. 아들을 불태우면 안 됩니다. 근데도 바치잖아요. 제 생각에는 아니 왜 바쳐? 이삭하고 의논을 해야지. 너를 불태우라 그러면 불태우면 되지만 이삭을 불태우라 그랬는데 왜 그냥 불태워요? 이삭한테 좀 물어보지. 자, 어쨌든 아브라함은 우리가 감히 따라갈 수 없는 대단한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본이 되는 것입니다. 못 따라가지만 야, 정말 훌륭한 믿음이구나. 그 믿음까지 가야 되겠네. 그래도 그 사람이 살 때는 약함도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흉년이 들었을 때는 가나안 땅에 못 있겠네요. 실컷 하나님이 가라고 한 데를 믿음으로 출발해 놓고는 흉년 드니까 여기 아니네, 에집트로 가야지. 인간이죠. 에집트로 갔습니다. 사람들이 와, 아내가 잘생겼구나. 탐내서 뺏어갈까 봐. 이 여자 누구지? 그러니까 뭐라 그랬죠? 제 동생인데요. 그러는 거야. 집에서는 제 아내, 밖에 나가서는 제 동생. 자, 그러니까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잖아요. 언제나 어떤 위험에서나 제가 그랬습니다 말하기는 쉽지 않는 겁니다. 자기 목숨의 위협을 받을 때 진실을 말하기는 어려운 것이 사람입니다. 이해갑니다. 그래도 이 사람은 그 정도면은 정말 따라갈 수 없는 믿음이죠. 이삭은 어떻습니까? 이삭은 순종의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예수님 닮았다 그래요. 아버지가 야, 너 아내 구해줄게. 아내는 제가 구해야 되는데요. 그런 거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사람을 보내서 기도 많이 하고 사람을 보내서 리브가를 데리고 왔잖아요. 보니까 리브가가 오는데 이삭은 들판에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여자인 줄 믿습니다. 저는 아버지가 기도하고 구한 여자니까 좋은 여자인 줄 믿습니다. 얼마나 순종의 사람인지 모릅니다. 그래도 약점이 있어요. 이 사람도 그냥 블레셋 사람하고 있다가 어려워지니까 남의 나라에서 더 그걸 붙여서 사는 거죠. 남의 나라 왕이 이삭의 아내도 예쁜가 봐요. 그러니까 예쁜 여자를 구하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또 하는 말이 제 동생인데요. 또 그러는 거예요. 이해해야 되겠죠. 나쁜 놈이 아니고 목숨이 걸린 문제니까. 이삭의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이 너무 좋다 보니까 큰아들이 가나안 여인을 사귀어서 결혼을 했는데도 아무 말도 안 하는 겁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믿음의 조상이 될 것이다, 너희 후손들은 믿음을 이어갈 사람이다 라고 말했는데 이삭은 큰아들이 믿음이 없는 여자하고 살고 믿음 없이 살아가는데도 야, 내가 너 축복해 줄 테니까 맛있는 음식 좀 갖다 줄래? 이삭은 참 순한 사람이긴 순한 사람이긴 한데 참 믿음에 있어서는 결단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인 리브가가 남편을 꺾어버리고 믿음의 아들을 택해서 억지로 복을 받게 한 거죠. 그래도 우리는 이삭에게 배울 것이 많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자, 이제 야곱까지 왔습니다. 우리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야곱은 어떤 신앙의 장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까? 야곱에게서 배울 것이 뭡니까? 야곱의 생애를 살펴보면 복받기를 원했던 사람입니다. 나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복을 받든 아버지의 복을 받든 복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야곱이란 말은 붙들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붙들어야 된다. 기회가 있으면 놓치면 안 된다. 무슨 수를 써도 괜찮다. 중요한 것은 결과다. 보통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자, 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형님의 발을 잡고 태어났습니다. 나는 2등에 대해서는 별로 만족하지 못한다. 나는 앞서야 된다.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형님 다리 잡고 태어났지만 결국은 2등으로 태어나고